사람들은 자신이 태어난 날을 기념하여 생일이라며 서로 축하를 합니다. 생일 축하 메시지를 주기도 하고 선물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생일은 자신이 세상에 있기 시작한 날일자이기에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사람이 죽으면 죽은 날짜를 기념하여 믿지 않는 사람은 제사를 드리고 믿는 사람은 추도 예배를 드립니다. 살아있을 때 중요한 날이 생일이라면 죽은 후에는 죽은 날이 중요한 날로 기념됩니다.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깊이 묵상하며 그 은혜를 온전히 붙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세상의 아픔을 위로하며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나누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경배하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신 줄 믿습니다.
예 기쁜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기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평범한 사람으로 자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나 국가나 세상에 영향력 있는 인물로 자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돌이 되면 돌잔치를 합니다. 돌잔치의 하이라이트는 돌잡이입니다. 돌잡이에서 마이크를 잡는다, 돈을 잡는다, 공을 잡는다, 연필을 잡는다, 무엇을 잡느냐에 따라서 법조인이 될 것이다, 연예인이 될 것이다, 스포츠인이 될 것이다, 부자가 될 것이다, 학자가 될 것이다를 기대합니다. 이걸 잡는다고 그 아이의 운명이 그렇게 되는 것은 결코 아니지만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아이임을 부모는 기대합니다. 어떤 가문의 경우는 태어난 아이 하나가 그 가문 전체를 살리기도 합니다. 그 아이가 부모와 형제, 가족 구성원에게 긍정적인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아이는 무한한 가능성이지만 아이를 키우다 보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냥 평범하게 자라는 게 현실입니다. 내 아이는 특별하다는 생각에서 내 아이는 평범하다 점점 바뀌게 됩니다. 실제로 역사에 이름을 남길 만한 사람은 소수입니다. 어떤 아이가 태어나 잘 자라면 가정은 물론이요 사회와 나라 전체에 유익을 주기도 합니다. 발명왕 에디슨 같은 경우는 그의 발명으로 인류 전체에 엄청난 혜택을 주었습니다. 특히 전기의 발명은 저녁에도 활동할 수 있도록 빛을 인류에게 선물로 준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베들레헴 말구의 한 사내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7절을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부유에 이었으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 아이의 탄생은 인류 역사에 가장 크고 놀랍고 위대한 일을 이루게 한 탄생 사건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아기 예수인데 이 탄생을 가리켜 천사가 말하기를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은 세상의 구주, 세상을 구원하는 주님의 탄생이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을 보면 그리스도의 탄생을 가리켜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를 가리켜 아버지의 독생자라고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그도 역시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아들이 태어나면 그 아들도 사람이듯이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태어나면 그 아들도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사는 세속사 안에 있습니다. 세상 역사가 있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어 중생하고 영적인 사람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안에 사는 사람입니다.
오 거룩한 밤 구주 나신 밤, 오 거룩한 밤, 거룩한 밤.